어머니가 하실 일이 생겼네.
응?
앉아서 좀 하셔. 어, 이렇게 천천히.
응. 응.
뻐꾸기가 어디 갔어? 울다가. <laughs> 아이씨, 내가 촬영을 해서 소리 좀 들으려고 그랬더니 언제 또 도망간대. 저 그래도 까치가 저렇게 날아다니네, 어머니. 두 마리.
아, 까치, 까마귀, 까치가 많아.
아, 솔, 솔개도 날아다니지 않나 여기? 솔개.
솔개는 몰라. 뭐, 어, 하여튼 까치가 많더라.
예전에 솔개도 한번 날아다녔던 것 같아. 저 꼭대기, 저 산, 저 가운데 쏙 들어간데 저기가 어머니 헬기장이야.
뭔장?
헬기공, 헬기장.
아, 거기가 있어?
헬리콥터 차 이착륙하는데. 음?
음,
음. 여기 저 꼭대기 요쪽하고 저쪽 꼭대기 저쪽은 고가 초소가 있어.
음, 음.
음, 거기 고가 초소가 꼭대기마다. 그래가지고서 거기를 순찰을 돌아야 돼.
군인들이
어. 그리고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지키고 서 있어야 돼. 주둔지에 있는 병력들이 항상 고가 초소를 지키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무전을 해주지. 나중에 어? 뭔가 안 좋은 일이 발생하면, 응? 보고를 하게 돼 있어.
비행기가 수시로 다니더라.
저 헬리콥터, 응? 저 군용 헬기가 아닌가? 군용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헬리콥터 소리, 까치 소리, 뭐 <laughs> 아까 뻐꾸기 소리 막, 어? 엄청 시끄럽네 이거. 어? 음, 어머니 근데 괜찮으세요? 이거 해줘도 돼? 어?
음, 아, 이렇게 앉아서 이제.
음, 늘키는 거야 이거를, 이걸, 이걸 늘려놓은 거야 이렇게 양을.
응? 어, 요, 요거도 그 똑같은 거고, 그건 또 다른 거예요.
음,
저거, 이제 꽃만 하려고.
이게 꽃이 나는 거야 어머니?
어, 요거 이제 꽃.
꽃이 펴?
음, 아, 이제, 어, 요거는 가을에 피어. 갓꽃은 가을에 피고, 그거는 조금 일찍 피지.
음,
이제 꽃만 해놔야지, 뭐. 이제 들여놓지 않은 거니까, 요거는.
음, 예. 병원에 계실 때보다 훨씬 어머니가 좀 마음이 좋아.
아이고, 어, 나 낫기만 해.
응?
아이고, 내가 병원에서 아주 그냥
응? <laughs>
지겨워. 하루가 열흘이야. 하루가 열흘.
아, 이래도 이제 병원 침대 하나 주문하셨으니까 거기서 이제
음, 다 이제 다른 그런에도 이제 화자한테 이모 침대 같은 거를 이제 하려고 그랬더니 그, 그 엄마는 그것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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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 허리가 어, 그 뼈가 이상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요 침대에서 자니까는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고 그래서 저거 뒤집은 거예요.
음. 아, 그래?
음. 그런데 이제 화자가 그 저기 어, 유튜브를 보냈더라고. 이제 그 설명서를 좀 들어보라고.
음, 음.
그랬더니 나는 이 그, 이, 그 침대가 안 맞아. 그래서 내가 병원에 있을 때는 허리가 안 아팠었거든.
아, 그래요?
아, 근데 허리가 아프고 장단지가 아프고 그냥 어깨도 어깨는 원래 아팠지만은 그냥 어깨도 더 아프고 그래.
음,
그래서 이제 어, 그 설명서를 들어보니까 나는 그 침대가 안 맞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누나한테다가 이제 다시 전화를 했지.
아,
화자한테다가 부탁을 하면 화자가 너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
음,
내가 이제 뭐 어, 완벽하게 좋다고 해야 좋지. 또, 또 아주 불편하다 하면 또 저도 또 그렇잖아.
음,
그래서 화자한테다가 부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누나한테다가 전화를 했지.
음,
아이고 저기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병원 침대를 음, 주문을 해야겠다고.
예,
그래갖고 지금 주문을 했어.
음, 그래?
근데 싸고도 뭐 오십 몇만 원이래.
음, 음,
저 침대는 뭐 근 백만 원 돈이고. 그래서 그냥 천상 그걸 써야 할 것 같아.
음,
내 몸을 맞아야지. 근데 그 설명하는데도 그렇더라고. 그 척추뼈도 그렇고 뭐 저기 다 맞는 것이 아니라고. 이 침대가.
예.
어머니한테 근데 어떻게 맞는지를 알, 알으신 거야?
어?
어떻게 맞는 거야, 그게?
아, 병원 침대를 내가 써봤으니까. 그래서 병원 침대라는 거예요. 그 취소해버리고.
음.
그 치, 침대를 안 사고.
똑같은 침대로? 병원 똑같은 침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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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침대 똑같은 걸로.
음, 음,
어, 천사, 그거는 괜찮더라고.
그래.
딱딱, 그, 근데 요 침대는 말랑해져.
음, 예, 예.
말랑해지니까 이 몸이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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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말랑말랑하니까 안 돼. 딱딱해야 되는데, 음, 예, 예.
그래서, 어, 몸이 저기, 어, 저기, 불, 어, 불편해.
음, 이게 형태, 형태가 고정이 안 되는 거지.
어, 그런 거야.
음?
그런 거야.
좀 이렇게 단단해야, 단단해야 이게 형태가, 어머니 형태가 변형이 안 되는데, 음?
음, 단단해야, 음, 음, 맞아. 어, 어, 말랑해서 그것이 이제 몸이 이렇게 변화가 온가 봐.
지금, 어, 어, 음, 불편해. 어, 그게 더 망가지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병원 침대가 차라리 낫겠다 싶어서 내가 써봤으니까.
예, 예,
병원 침대를 써봤으니까. 그때는 안 아팠어. 장단지도 안 아프고 허리도 안 아프고 안 아팠는데 일어날라면 힘이 들고 그냥 허리가 아프고 장단지도 그냥 아프고 그냥 어깨도 더 아프고 그런 거요.
음, 음. 이거는 높이가 딱 맞아, 어머니 이제.
어, 높이가 딱 맞아.
요, 어, 그래.
나 저거 저기 호수 요리 줄란가.
뭘 갖다 드려? 호수. 예.
응.
음.
이제 꽃이나 키워야지.
자, 당겨드려.
응, 됐어.
음. 거기 달아, 거기 바닥은 안 뚫어도 돼요? 바닥에?
뚫어놔, 뚫어가지고 했어.
뚫어둔 거야? 뚫어 놓으셨어?
응.
음,
여기다가 모구 뿌리를 어 저기 심었더니 안 크더라고. 그래서 싹 돌나물이고 뭐이고 뜯어버리고 지금 꽃, 꽃을 심어야 할 것 같아.
음, 음. 예. 어머니 거의 전문가 수준이야.
아, 이걸 이제 해보니까 해보니까 이거 미장원에서 쬐까는 하나 가져왔는데 이렇게 번졌잖아.
<laughs> 하시는 게, 어, 하시는 게 뭐 화해, 어, 음, 화해, 화해 전문가신 것 같아.
<laughs> 전문가는 무슨 전문가야.
<laughs> 나중에 화해, 화, 화원 하나 하세요, 어머니. 예? 이제, 어? 화원 하나 열으셔야지. 예? 화해단지, 화해단지에다가, 어? 화원을 하나 하셔, 어머니. 어?
근데 스님도 나는 이런 걸 키우면 잘 된대.
어, 어. 어머니가 뭐 하나도 뭐 죽이질 않고 다 저거 하잖아.
응, 잘, 잘 된다.
방울꽃 그건 어- 방울꽃 어디 그건 어디 갔어, 어머니? 응? 아니, 방울꽃인가? 그때 그 뭐지?
어?
무슨 나팔, 무슨 나팔 있잖아.
그 천사의 나팔.
오, 저거, 저거 글쎄 이파리가 싹 떨어졌더라고.
음,
저거를 그 저기서 가져온 거요.
그 아주머니, 어,
어, 그래갖고 작년에 그렇게 예쁘게 피워서 내가 사진을 여러 번, 여러 번 찍어놨는데,
음, 음, 네 개인가 꽃이 폈었잖아, 그때.
근데 저것이 오니까는 이파리가 싹 떨어져서 뭐 정녕 물을 안 줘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어.
음, 아버지가 그것까지는 이제 신경을 못 쓰셨지. 이거 전체적으로 신경 쓰다 보니까.
음. 그래갖고 요것도 내가 와서 다 풀 뽑고 했어.
음, 역시 어머니, 역시 어머니 최고다. 음, 음. 어머니 건강하셔야 돼. 음, 예.
아이고, 건강해야지.